안녕하십니까. 우리 가슴에 꽃핀 세계의 명시 출간 기념 민음사와 교보문고가 주최하고 시를 사랑하는 시민들이 함께하는 릴레이 거리 낭송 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정혁 씨께서 베를렌의 가을 노래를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정혁이라고 합니다. 지금 직업은 기자로 근무하고 있고요. 시는 읽어본 지 꽤 오래된 것 같은데 이번 기회에 참여하게 돼가지고 매우 기쁩니다. 그럼 제가 오늘 시는 폴 마리 베를렌의 가을 노래를 한번 낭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날 바이올린의 긴 흐느낌, 끊기지 않는 웃으로 내 마음 괴롭히네. 종소리 울릴 때 창백하고 곧 숨막혀 옛날들 기억나 눈물 흘리네. 그리고 휩쓸어가는 무진, 바람에 이끌려가네. 여기저기로 낙엽처럼. 이 시는, 베를린의 시는 더러 애매하고 모호하다고 합니다. 우리 인간을 가련한 존재로 인식하는 베를렌은 인간을 극악과 지선으로 양분하는 것에 반대했으며, 한편의 시가 드러내는 것은 모호함이 분명함에 어우러지는 회색의 색채라고 보았습니다. 특히 이 베를렌은요, 한 시인이 시를 창작할 때 조금의 오차도 없이 시어를 고려해서는 안 된다고 해서 뭔가 좀 왠지 개인적으로 인간적인 그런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베를렌은 순간순간이 불러일으키는 감각적 느낌을 문면에 드러내는 일에 충실하고자 했다고 하네요. 이제 모네나 피사로, 마네, 로코코 회화의 거장 와토 등의 화가들과 친분을 유지했던 베를렌의 시 세계는 한마디로 우수의 화관을 쓰고 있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또 투명하면서도 동시에 관능적이었고 아름다우면서도 지극히 서글픈 서정을 노래했습니다. 그리고 방종의 충동을 노래하는데 거리낌이 없었고요. 베를렌은 프랑스 시단에서 시인의 왕으로 추대되었으나 개인적으로는 저주받은 영혼의 소유자였다고 합니다. 이상입니다.